친구들 안녕, 프레니타 선생님이에요. 오늘 같이 들을 이야기의 제목은 작은 소년이 나누어 주었어요. 기억절은 히브리서 13장 16절 말씀이에요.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오늘의 주제는 친구들은 서로 나누어 준다. 어느 날 많은 사람들이 밥 먹을 시간에 집에서 멀리 나와 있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깜짝 선물을 주셨지요. 햇빛이 무리로 반짝이는 호숫가를 한 소년이 걷고 있었어요. 그 소년 말고도 예수님을 보기 위해 언덕에 모인 사람들이 많았어요. 소년은 조심스레 사람들 사이를 헤치고 앞으로 나아갔어요. 미안합니다. 죄송해요. 잠시만요. 소녀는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이 병 고치시는 것도 보았고요. 너무 신기한 일들이 많아서 하루가 금방 지나갔어요. 얼마나 재미있었는지 밥 먹는 것도 깜빡했죠. 엄마가 점심 도시락을 싸주셨는데 작은 보리빵 5개와 작은 물고기 2마리였어요. 그런데 소녀는 아직 도시락을 건드리지도 않았네요. 저녁 시간이 다 되었는데 말이에요. 예수님의 한 친구가 말했어요. 사람들을 이제 집으로 보내야 하지 않을까요? 시간이 늦었고 다들 배고파해요. 소녀는 예수님이 사람들을 배고픈 채로 보내기를 원치 않으시는 걸 보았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먹을 것을 주도록 하자. 제자들은 어안이 벙벙했어요. 이 많은 사람들을 다 먹이려면 어마어마하게 많은 음식이 필요하거든요. 그중 안드레라는 제자가 소년에게 다가와 웃으며 물어보았어요. 그 바구니에 뭐가 들었니? 작은 보리떡 다섯 개랑 물고기 두 마리요. 많진 않지만 예수님께 드릴게요. 그때 소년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물으시는 걸 들었어요. 음식이 얼마나 있느냐? 안드레는 머리를 저었어요. 저희는 없는데, 저기 꼬마가 자기 도시락을 나눠주겠다고 하네요. 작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입니다. 그런데 그걸로는 이 사람들을 다 먹일 수 없는데요. 예수님은 소년에게 웃으며 말하셨어요. 내 점심을 나누어 주어서 고맙구나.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을 안치거라. 먼저 예수님은 소년의 음식에 대해 감사 기도를 하셨어요. 그 다음, 보리떡과 물고기를 떼어 제자들에게 주면서 사람들에게 나눠주라고 하셨어요. 소년의 바구니에서 보리떡과 물고기가 계속해서 나왔어요. 점점 많은 사람들이 그걸 먹었지요. 소년은 이 상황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사람들이 다 먹기까지는 한참이 걸렸어요. 예수님 말씀을 들으러 온 사람의 수가 여자와 아이들을 뺀 남자들만 5천 명이나 되었거든요. 다들 배불리 먹고 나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남은 음식을 모으거라. 소년은 제자들이 모은 남은 음식이 열두 광줄이나 되는 것을 보았어요. 소년의 점심 도시락은 작았지만 소년은 기꺼이 나누기를 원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 도시락으로 모두를 먹이셨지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사랑하셨으니까요. This podcast was brought to you by Gracelink.net and Studio El in Singapore. For more children's resources, please visit Gracelink.net.